네, 이번 동영상, 이번 문제, 이번 유형은 합성함수의 거의 꽃 같은 거죠. 꽃. 비유가 너무 좀 고풍스럽나? 네. 합성함수의 대표, 꽃은 뭐예요? 치환입니다. 치환. 실제로 진짜 합성하는 게 학년이 올라가면서 하기가 힘들죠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치환하는 연습을 부단히 하셔야 돼요. 솔직히 여러분들 이제 뭐 수원, 수투, 뭐 미적 하시면 열의 아홉은 다 치환해야 돼요. 그래야 우리가 아는 뭐, 그쵸? 뭐 지수함수, 로그함수도 나중에 배우시거나 수원에서 다루거나 삼각함수도 그렇고요. 대부분 치환해서 우리가 아는 영역으로 끌어내려야 되는 거야. 뭐 2차 함수로 바꾼다든가. 그러니까 자, 11번 문제 이제 보세요. 자, 이런 거 보시면 네, 이거는 어차피 그래프를 만들 수도 없잖아요. 그래서 오히려 좀 실수가 적나? 어쨌든 합성을 이렇게 했다는 표시 F.FA, 네, 합성을 했다고 쳐죠. 자, 이때 네, 요거 FA 얘를 그대로 치환을 합니다. 뭐 large X 같은 걸로 이렇게 습관이죠, 습관. 그러면 F large X가 2가 되죠. 자, 그러고 난 다음에 보시면 여기에도 기본이 있죠. 우리가 fx가 이 그래프예요. 지금 fx 저 그래프, 이 그래프를 얘기한다고. 이 그래프에서 자, 2는 뭐예요? 2. 이 식이 실제로는 y는 fx라는 어떤 식과 y는 2라는 상수함수의 교점에서의 해가 large x예요. 교점. 그래프가 만나서 생기는 점, 교점의 x값. 그게 이 방정식의 해지. 그러니까 지금 이 동그라미 친, 그죠? 뭐 파란색으로 할까? 네, 요거. 방금 또 쳤는데, 예. 이게 이 얘라고요, 이거. 이 얘를 얘기하는 거야. 이 직선하고 연립을 했을 때 2랑 연립했을 때 생기는 교점이 두 개네요. 그쵸? 이렇게 두 개 생겼죠? 보여요? 더 크게 해요? 이렇게 두 개. 그때 x값이, 그쵸? 2랑, 그쵸? 4가 생기죠. 이해 가요. 그래서 여기에 해, large x가, 네, 2 또는 large x가 4가 돼요. 자, 그럼 우리는 뭘 하신 거예요? 자, 이 large x가 large x로 치환했잖아, 아까. 치환의 습관은 뭐야? 환원이죠. 다시 돌리셔야죠. large x가 뭐였어? FA였어요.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렇게 FA가 4 또는, 그쵸? 2가 됐다는 뜻이죠.
네. 그럼 끝났네요. 다시 원래 이건 원래잖아. fx가 2. 그럼 방금 했던 얘는 좀 그냥 한 번에 좀 퉁쳐 되지 않나? 방금 했던 거잖아. 요거 fa가 2가 됐을 때 해. 요건 진짜로 2하고 4죠. 그래서 여기서는 a 값이 네, 2 또는 4가 생기고요. 그쵸? 요건 이제 새로 만드셔야죠. 4. 그럼 4라는 애가 이해 갑니까? 이렇게 지나가겠죠. 이렇게. 그쵸? 그래서 교점이 또 생기고, 그때 x 값은 눈에 안 보이는데요 라고 얘기를 하시면 구할 수 있는 건 좀 구하셔야죠. 곱하기잖아. 이해 가요? 네. 자, 쟤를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의 값. 아, 그 문제를 봐야죠. 아, 구할 필요가 없네요. 정수래잖아. 아, 요건 4하고 5 사이. 여기 교점이 있긴 있는데, 요때 x의 값이 있긴 있죠, 해가. 근데 4하고 5 사이에 있잖아. 뭔지 모르지만 4하고 5 사이는 정수가 아니지. 그쵸? 그러니까 여기서도 a의 해가 생기는데, 어쩌고 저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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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생기는데, 색깔 한번 시작했죠. 이게 4하고 5 사이니까 정수가 아니야. 그러니까 답은 2하고 4만 뽑아서, 네, 답을 8. 이렇게 하신 거죠. 이해 가셨어요? 치환, 이거, 이 연습, 이게 학교 시험에 나오고, 이거 엄청 중요한 건데, 만약 학교 시험에 뭐, 고등학교 1학년, 네, 2학기, 수학 하에 중간이든 기말이든 안 나왔다. 아쉬워할 필요 없어요. 내년에 무수하게 나올 거야. 만약에 안 나오면. 나오면 뭐 풀면 되고. 슬슬 이제 12번도 보세요. 자, 쟤는 아예 식 자체를 fx가 무슨 함수인지 모르니까 여러분들이 그렇다고 쳐. 근데 이렇게 배워놓고 내가 이걸, 이 강의를 다시 이렇게 찍어서 하는 이유가 뭐겠어? 슬슬 아는 게 나오니까 자꾸 치환을 또 안 하려고 그래. 자, 이것도 보시면 2차 함수를 만드시면 안 되죠. 방금 했듯이 합성, f의 fx 합성, 치환, 습관적으로 자꾸 치환, large x로 할게요. 쉬워도 하세요. 그럼 f large x는 1이 되는 거죠. 그럼 1이라는 애가 이렇게 또 뚫고 지나갈 거 아니야. 방금처럼 이렇게 y는 1이라는 상수함수가. 그래서 뭔지는 모르지만, 아니 교점은 이렇게 생기지만 이 x의 값이 뭔지는 몰라요. 뭔지 모른다고. 그래서 그냥 x1이라고 할게요. 그렇죠? 대문자 쓸까? 헷갈리니까. 내가 대문자 치환했잖아. large x1이라는 어떤 x값, large x2가 생기는데 이때 어쨌든 이 large x1은 0과 그쵸 2 사이에 있는 어떤 애고요. large x2는 여하튼 2보다는 크죠. 2보다는 이렇게 생겼잖아. 자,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보세요. 이제 환원하셔야죠. 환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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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환원 돌려야지요. 그쵸? 그러니까 이 large x1, 그러니까 large x가 fx잖아. 그치? 그러니까 0과 2 사이에, 0과 2 사이에 F 이해 가요? 네. X가 large x1하고 이렇게 두 개가 생긴 거잖아요. 이렇게 두 개를 large x2. 그러니까 얘가 0과 2 사이 어떤 값을 갖고 이렇게 또 지나가겠죠. 근데 이 문제를 또 잘 보시면 얘는 해를 구하는 게 아니라 근이 몇 개 생기냐고. 그 말은 교점이 몇 개냐? 두 개잖아, 방금 했듯이. x1하고 만날 수 있는. 그러니까 0과 2 사이에 있는 어떤 상수함수랑 교점이 두 개 생긴 거야. 그럼 여기서 두 개 생겼겠죠? 네, 그 다음에 x2. 어? x2는 근데 2보다 크잖아. 2보다 크면 안 만나네. 여기서는 빵 개 생긴다고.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네, 교점은 총 두 개 생긴다. 이렇게 보는 거죠. 이해 가셨죠? 하나 더. 선생님, 근데 저 여기 식 안 세웠는데. 그래, 쟤도 또 식을 좀 안 세울 수 있어. 자, 이거 13번. 그러니까 이렇게 또 잘하다가 얘는 이 식 자체가 함정이죠. 선생님, 식 세우면 안 돼요? 아이, 진짜 세우고 싶어? 막 세우고 싶게 충동을 일으키잖아. fx가 2차 함수인데 꼭지점도 보이고 막 절편도 보이고. 아니라고. 치환한다고. 여러분들 유혹하는 거야, 이게. 그렇죠? large x 치환. 그래서 또 f large x는 0 하셨죠. 그럼 이제 0이니까 이건 쉽네요. x축 같은 거잖아. 그렇죠? y는 0 이렇게. 그러면 해가 마이너스 2랑 1이 보이죠. 그래서 large x가 마이너스 2 또는 large x가 1이 나오잖아. 그럼 다시 또 뭐 한다고? 돌린다고. 환원. 항상 치환했으면 되돌려야죠. 얘가 fx. 그쵸? 그 다음에 fx가 또 1. 그리고 문제도 살짝 힐끔힐끔 보시면 아, 이번엔 뭐야? 실근이 3개 생긴대 일단. 근데 뭘 구하라고? 합을 구하래. 하나하나 구하는 게 아니야. 그래서 위에 거 먼저, 요거 먼저 할까요? 요거 1번 마이너스 2. 요렇게 마이너스 2라는 애랑 한 점에서 접하고 있었죠. 요렇게. 그때 그쵸? 해니까 small x는 마이너스 2분의 이거는 그냥 진짜 생기네요. 두 번째 fx가 1, 1, 1이 한 이쯤 있을 거 아니야. 1이 이렇게 상수함수가. 그러면 또 교점이 두 개 생기고 그 교점에 쭉 선을 내려서, 그죠? 이렇게 아니 이렇게 선 내려서 x값 구하는 거잖아. 그래서 여기에 헷갈리지 마. 이거 마이너스 2가 아니야. <laughs> 여기에 어떤 x의 값이 x1 이렇게 치면 얘네가 각각이 얼마인지 얘는 알 수 없어요. 식을 세우지 않는 한. 근데 대칭. 핵심이 대칭 아니야. 대칭. 그쵸? 2차 함수도 대칭 좋아한단 말이야. 그쵸? 가운데 마이너스 2. 그러니까 x1하고 x2가 뭔지 모르지만, 그쵸? 저 x1과 x2를 더해서 반을 나누시면, 그쵸? 가운데가 중점이잖아. 천천히 하면 마이너스 2분의 1. 그러니까 당연히 두 개의 합은, 그쵸? 두 실근의 합은 마이너스 1이다. 그쵸? 여기서 그래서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생긴 거야. 그래서 총 세 근의 합은 마이너스 2분의 3. 이렇게 해서 푸셔야 됩니다.
아셨죠? 네. 이게 이제 공부를 당연히 최상위권 정도면 당연히 하실 건데요. 좀 어설프신 분들 확실하게 해놓으셔야 돼요. 안 하면 어떻게 되냐고? 아니, 고1 때 안 하면 고2 때 어떻게 하려고 그래. 그쵸? 고3 때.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하다는 건 당장 눈앞에 어떤 시험에 써먹기 위해 중요한 문제들도 있지만 계속 해야 될 것들도 있어요. 그래서 당연시 여기는 문제들. 네. 그런 것 중에 하나입니다. 엄청 중요한 치환. 네, 합성. 자, 확실하게 해놓아 주셔야 돼요. 알겠죠? 잊지 마세요.